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입 수능이 울산에서도 일제히 치러졌는데요. 다행히 코로나십구 확진자나 자가격리자는 없었습니다. 수능 난이도는 대체로 평이했다는 평가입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시험을 마친 수험생들이 홀가분한 표정으로 시험장을 빠져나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시험시간 내내 마스크를 쓰는 등 수험생들에게는 특히 힘든 하루였습니다.
시험치다가 히터를 틀어주셨는데요. 숨이 좀 막혀가지고 그게 좀 힘들었어요.
국어와 탐구 영역 등에서 일부 까다로운 문제가 있기는 했지만 난이도는 예년과 비슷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제가 나형을 쳤는데 나형 같은 경우에는 작년 수능 난이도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쉽게 나왔던 것 같아요.
수능은 끝났지만 상당수 대학들이 수시 면접과 논술 전형 등을 이번 주부터 본격화하기 때문에 여전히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학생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가채점을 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하시고 자기가 수시가 유리한지 정시가 유리한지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올해 울산에서는 수능 원서를 낸 만 일흔한 명 가운데 천삼백오십구 명이 시험을 보지 않아 십삼 점 육사 퍼센트의 결시율을 기록했습니다. 응시생 가운데 코로나십구 확진자나 자가격리자는 없었으며 두 명이 수술 등을 이유로 병원에서 시험을 봤습니다. 또 일곱 명은 시험 도중 발열 등의 증상으로 별도의 시험실에서 수능을 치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수능 성적은 이의 신청과 채점 등을 거쳐 오는 이십삼 일 수험생들에게 개별 통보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